고양시 예산을 두고 집행부와 의회의 갈등은 지난해 초유의 준예산 사태와 올해 본예산 대폭 삭감, 또 재의 요구로까지 이어졌는데요.
최근 양측이 간담회로 협치 시도에 나선 가운데 고양시가 삭감된 예산을 다시 반영한 추경안을 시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전진아 기자입니다.
예산을 두고 신경전을 이어온 고양시와 고양시의회. 올 초까지만 해도 본예산에 대한 재의 요구로 강경한 입장을 보이던 고양시가 최근 재의 요구를 거두어들이는 화해 시그널을 의회에 보내며 양측이 갈등 봉합에 나섰습니다. 이런 가운데 고양시가 지난해 삭감된 예산을 다시 편성한 추경 예산안을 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올해 본예산에서 십칠억 오천구백만 원 증가한 삼조 천육백팔십사억 원 규모. 삭감됐다 재편성된 주요 예산 가운데 일산 신도시를 포함한 구도심 재정비 관련 예산이 주목됩니다. 지난해 노후계획도시 재정비 특별법 통과에 따라 재건축 기본 규모 등을 결정하는 도시기본계획 재수립 용역 등 주요 연구 용역비 팔억 원, 또한 킨텍스 캠핑장 인근 국립통일정보자료센터 건립 예정 부지가 드론택시 이착륙 시설인 유에이엠 버티포트 부지로 결정되면서 자료센터를 지을 대체 부지를 대화동 내 다른 곳으로 지정하는 부지 설계 변경비 팔억 원도 포함됐습니다. 역시 전액 삭감됐던 고양시 전 부서 및 시의회 업무추진비 이십팔억 원을 되살리고 경기도 보조금 지원 규모가 결정되지 않았다며 고양시가 사업을 중단했던 고양페이 할인 지원금 육십일억 원도 다시 편성했습니다. 올해 첫 고양시 추경 예산안은 다음 달 열릴 예정인 고양시의회 임시회를 거쳐 확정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진아입니다.